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오늘은 둘이서 같이 택배깡을 해보려고 합니다. 뭘 샀느냐? 짠! 요거 먼저.
오고.
오! 이,
홍대 갔을 때 봤던 그 시리즈인가?
음, 여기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요거 휴식 시리즈랑 같은 거고, 저는 오프에서는 이렇게 키링을 샀었는데 예약 구매로 소고 아크릴 스탠드를 샀거든요. 이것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오, 아니 이게, 아 이거 다다미 그건가?
음. 다담이네.
다다미네.
다담이.
소고 얼굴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졸린 얼굴 너무 잘 나왔어.
응. 잘생겼.
응. 이렇게. 오, 괜찮다.
괜찮네.
이 버전으로 키링을 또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약간 스탠드가 있기 때문에 참았습니다. 요렇게. 둘 다 너무 귀여워요.
잘 나와.
그리고 다음은 짠!
양.
아, 귀여워. 도쿄 냥지맨가 이거?
응.
도쿄 냥지의 치유유 활동 증명서?
활동, 활동 증상. 아, 그런 거.
그런 건데, 와, 너무 귀엽다.
아크릴.
오, 아크릴 키링이고 군번줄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생년월일 치유의 <laughs> 귀엽다.
생년월일. 오형이네.
아니, 고양이 모에화 일러가 너무 귀여워.
음, 귀엽네.
음, 여기 이렇게 배경지도 고양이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이거 안에 이렇게 넣어둔 채로 둬도 이쁘고, 이렇게 걸어놔도 예쁘겠다.
음.
이렇게 있고, 이제 귀여운 거는 다 봤고 <laughs> 멋있는 거. 짠!
쇼 오토. <laughs> 웅장하구만.
진짜 멋있다 이거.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이십이 년도 엔데버 디오 생일 디오라마고요.
생일 디오라.
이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고, 이 명장면 디오라마.
음.
이것도 뭐라고 써있지? 민나데 와레오 미테이테쿠레. 다들 나를 이렇게 지켜봐줘.
음.
이거 그, 그 장면이네. 뭐 사건 생기고 나서, 아, 다비.
음. 아.
어, 다비 존재가 밝혀지고 나서 기자회견 같은 데서 하는 그 대사인 것 같고요. 너무 멋있어. 난 이거, 나는 이거, 얘는 개봉을 할 거야.
음.
얘는 실사용으로 한 거라서. 원래 아크릴을 그냥 뜯지를 않고 그냥 가지고 있는 걸 좋아하는데, 요 엔데버는, 어, 오, 그냥 개봉을 해서 진열을 하려고 합니다.
어, 멋있다. 넘버원 히어로. 어, 이거 예쁘다.
너무 예쁘다. 색감이 대박인 듯.
음.
어, 약간 중앙에서 비껴가서 이렇게 돼 있네.
오, 어, 끼니까 이쁘다, 더.
음, 너무 예쁨. 어, 미쳤다.
김치 짬뽕.
엔데버 아저씨 멋있지? <laughs> 이러고 소고, 소고 옆에 둘게요.
아, 그리고 디오라마를 또 하나 사둔 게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세트 세트.
이게 보시면 세트 세트임을 아실 겁니다. 짠! 다비. 다비 디오라마고, 요것도 근데 이 완전 둘이 세트 세트 같지 않아요?
가, 가쪽이.
응. 일부러 그래서 다비를 제가 따로 중고로 구했고, 엔데버는 새 겁니다. <laughs> 그냥 엔데버는 중고로 판매하는 분이 없더라고요. <laughs> 이것도 이십이 년 다비 생일 디오라마고, 이것도 저는 또 진열을 해줄 거라서 개봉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음. 진짜 세트 같다.
음.
컨셉이 약간 비슷하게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다비도 명대사 아크릴이고, 얘도 한번 끼워볼게요. 어, 이렇게 다비 아크릴 스탠드. 이렇게 또, 아, 너무 이쁘다. 같이 두니까.
음, 이쁘네.
미쳤다리.
가쪽이.
진짜 이쁩니다. 굉장히 마음에 든다. 이건 장식장에 바로 세팅해놔야겠어. 이번에는 하코가 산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하코는 피규어를 샀습니다.
어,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얼마였어?
만 원.
만 원? 와, 진짜 싸다.
그란디스타. 데쿠. 제가 데쿠가 최애이기 때문에 만 원의 데쿠를 못 참지.
가격이 일단 피규어가 만 원이면 일단 그냥 이득이지 뭐.
그치.
근데 심지어 중고가 아니고 새 제품인데 만 원인 게. 아, 블라스터가 없고 종이로만 되어 있고.
블라스터
오, 오, 이렇게.
분해가 돼. 오, 아니, 생각보다 크다, 크기가.
오, 이렇게 왔고요. 개봉을 해볼까요? 지금 파츠가 세 개로 분리돼서 왔는데 상반신, 하반신, 발받침대 이렇게 나뉘어져서 왔네요.
음, 도색이 되게 잘 되고 있는데? 괜찮다.
얼굴 약간 저렴한 편이잖아.
초창기 약간 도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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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게 머리.
오, 오, 괜찮다.
오.
오, 되게 괜찮아.
바로 일단 조립을 해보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발받침대까지 해놨는데, 오, 사이즈가 상당히 크네.
음. 아니, 이거 되게 괜찮다. 음.
만 원짜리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은 말이 안 되는데?
엄청난데?
너무 괜찮은데?
도색도 되게 잘 돼 있어.
보시면 이렇게 얼굴, 이렇게 머리가 있고, 코스튬. 너 좀 옛날 코스튬이지?
음, 옛날 코스튬. 킥 버전 약간 초창기 같은데.
음.
되게 생각보다 괜찮다.
와, 가격 대비 진짜 훌륭하다. 그리고 진짜 난 생각, 이만한, 이만한 피규어를 상상을 했는데 거의 뭐 마스터라이즈 정도 사이즈의, 음, 이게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마스터라이즈 사이즈 데쿠인데, 오, 마스터라이즈 사이즈인가 보다.
마스터라이즈. 어, 맞아, 마스터라이즈만 해. 어린. 아니, 맞아.
똑같네.
똑같아. 더 큰 거 같은데?
이렇게. 오, 생각보다 진짜 퀄리티가 굉장히 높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데쿠.
너무 만족스러워.
아, 귀여워라. 잘 나왔다.
잘 나왔다.
난 이, 이, 이 코스튬 좋아.
응. 잘 샀다. 오늘, 오늘도 잘 샀다.
음, 진짜 잘 샀다. 음.
<laughs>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귀여워. 데쿠.
너무 이뻐.
어, 이러면 이제 밥 안 먹어도 배부르지. 짠! 하코의 마지막 택배예요. 제 택배는 아직 남아있어요. 약간 실루엣이 보이시죠? 넨도거든요?
어, 너무 예쁘다.
짜잔! 스쿠나 넨도이고요. 하코가 구매한 첫 번째 넨도로이드네요.
맞아.
와, 이거 배경이 이쁜데?
배경은 없을 것 같은데, 뭔가?
안에 들어있을걸?
아, 그래?
배경 있지, 있지.
음, 어, 너무 귀엽다.
음, 저도 넨도를 게토 그 극장판 버전을 가지고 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보여드릴게요. 근데 넨도는 파츠 잃어버릴까봐 약간 걱정이 되긴 해가지고.
배경 좋네.
그리고 또 조립이 조금 어려워요.
음.
오, 이렇게 본품이 있고 배경지가 이쪽에 있는 걸로 알거든요. 여기?
아, 어, 오.
여기 있어서 이거 테이프를
우와, 너무 잘 되겠다. 처음 사봐.
배경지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가지고 이쪽 보시면 그냥 박스 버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헐, 대박.
여기에 배경지가 들어있어요.
꼬마 미주시.
헉, 여기도 이렇게 설명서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아, 그냥 얼굴이 세 개나 있네.
음, 이렇게 표정이 다른 얼굴이 기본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있고 발 받침은 이 뒤쪽에 있어요.
음. 팔 들었네.
뒤쪽에 있고 이게 조심해야 돼. 이거 파츠가.
진짜 조심해야겠다.
음.
어, 스푸너 너무 귀엽다.
오,
헐, 머리카락 너무
머리가 얘도 삐쭉삐쭉이라 이렇게 뾰뾰이가 같이 돼 있네, 머리에.
성, 성격 같아. 오,
오, 이렇게 머리 분리. 오, 팔이 같이 분리되는구만.
오.
이렇게 발 받침까지 했을 때 이렇게고 이게 딱 기본형이에요.
음.
그리고 배경지도 고정을 할 수 있게 요거 같이 줍니다.
아, 고정을 할 수 있구나. 아, 어떻게 잘 알죠?
그냥 딱 봐도 음, 이렇게.
오, 예쁘다, 예쁘다.
오, 이쁘다 이쁘다.
아주 만족합니다.
어, 원하는 얼굴 있나요?
저는 이 약간 업신이 보는 이 얼굴.
이 얼굴 하고 싶어?
어,
이거 하고 팔 모양도 혹시 외역경계 이 팔로 한번 바꿔볼게요.
영역전개. 이걸로 써요.
짜잔! 이렇게 하코가 원하는 이 번 파츠 얼굴로 바꿔봤는데요.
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성게 머리 공격.
머리 앞쪽 머리를 뺀 다음에 얼굴을 갈아 끼고 다시 머리를 넣어줘야 돼서 약간 섬세하게 하지 않으면 망가질 것 같아.
음, 안 가질 것 같아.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두 번째 넨도.
음.
새 제품이 아니고 중고로 사온 제품인데요. 음. 한 번에 다 보여드릴게요. 나는 짠! 요게 이치방 구지 회옥절 하위상인데 이상이네요.
아니다.
게토 노트. 그냥 뭐 안쪽은 아 이렇게 돼 있네. 제가 또 요 초코노코를 가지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솔직히 이거 쓸 것 같진 않고 그 안쪽도 약간 조금 허접하지만 다음은 요것도 쿠지 상품으로 알고 있어서 음 아마 하위 상황이겠지?
그러니까 전력을 다했네. 아, 그것도 그죠? 음, 어, 귀엽네.
메구미 이렇게 후루베 유라유라.
음,
여기 보시면 그 메구미가 표지 모델인 앙앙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유라유라.
너무 예쁨.
마호라.
귀엽죠?
그건 뭐죠?
이건 까봐야 일단 알 것 같은데?
아무 안 나와. <laughs>
뭘 샀는지 다 기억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 아, 이거네.
오, 끝나다.
주술회전 플라자. 그래서 얼마 이상 사면 주는 특전 마포셀 못 참기 때문에 이렇게 유메노랑 게토.
어, 못 참지. 와, 너 이쁘다.
점프샵에서 나오는 아크릴 피규어 제품인데 원래 랜덤 제품인데 확정 제품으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개봉이 되어 있는 거를.
음,
이렇게 라인업이 있고 십이 종? 제가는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고 다 다른 분한테 각각 중고로 구매를 했어요. 어디에 누가 들어있는지 모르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또 최운이 있는지 없는지.
과연.
하나, 둘, 셋!
어, 메구미.
오, 메구미. 아, 메구미 이쁘다.
이쁘네.
이거 얘도 진열을 해둘까봐. 예쁘니까.
하나,
하나 누구겠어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보십시오. 게토.
요주게 또.
제가 사실 이 일러를 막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하나쯤 가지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음,
게토랑 메구미는 제가 구매를 했고 보니까 하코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스루가야에서 중고로 똑같은 피규어를 사왔더라고요. 누굴 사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죠.
일단 유지.
오, 유지.
유- 유지 육백 엔? 오백 엔? 그 정도 샀던 것 같고.
음, 도도.
브라자.
브라자 이렇게. <laughs> 얼마?
이 친구, 이 토도는 이백 엔인가 삼백 엔 샀던 것 같아. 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진짜 싸네. 두 개에 하나 가격이네 지금 그러면 거의.
맞아.
어, 이렇게 유지랑 토도까지.
음,
이렇게. 오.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주술회전 회옥옥절 가차퐁, 디저트 가차퐁이라는 가차가 있는데 이거를 내가 직접 뽑는 게 아니고 사장님이 랜덤으로 보내주시는 거야.
어,
그래서 이게 지금 내가 뭘 샀는지 나도 뭐가 맞는지 모르는 건데.
오, 토지.
헉! 오! 아, 이게 하위상이 있거든요? 이거보다? 이건 아크릴 스탠드인데.
음, 아, 너무 귀엽다.
오, 귀여워, 귀여워.
토지. 대박.
여기 라인업 종이가 있는 것 같으니까 얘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 또렇게 라인업 있고 가장 상위상이 피규어 사 종.
아, 아,
그리고 그 다음 아크릴 스탠드 칠 종, 캠배지 칠 종이 있고 캠배지는 이게 두 개가 세트.
음, 아니, 가차인데 그 상위상 있는 거구나.
음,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건데 음. 지금 그래도 아크릴 스탠드가 나왔으니까 나쁘지 않지? 음. 원했던 건 일단 고조나 게토를 원하긴 했어요. 이렇게 토우지가 나왔네요. 어, 귀엽다.
재밌네, 근데.
상당히 귀엽네. 음, 이게 디저트 위에 이거 푸딩인가 봐.
어,
푸딩이 올라가 있는 토우지가 나왔네요. 하나, 둘, 셋! 어?
오, 오, 대박이야, 뭐 대박.
어? 헉! 잠깐만, 이거 노란색이면 게토야. 아!
<laughs> 제일, 제일 해보신 느낌.
아, 헉! 아니, 대박.
근데 크다.
아, 생각보다 크다. 와, 헐.
그럼 몽블랑인가?
오, 그런가 봐. 아, 이게 이렇게 받침대가 있고, 몽블랑 이렇게 올라가고.
몽블랑 맞나?
맞는 것 같은데?
귀엽다.
오, 앞머리 디테일 봐.
오, 가죽 제대로 벗겨있네.
아, 귀엽다.
음, 상위상이 나왔네, 그래도.
와, 너무 귀여워. 어, 그니까. 이거 완전 성공이지, 이 정도면.
두 개 산 거 아니야?
음, 두 개 샀는데, 일 하위상인 배지가 하나도 안 나오고, 아크릴 스탠드 이렇게 피규어가 나왔고, 심지어 제 최애인 게토가 나왔어요.
응.
이것도 이렇게 귀엽죠? 또 굿즈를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